자, 오늘은 사무엘상 이십오 장과 이십육 장을 시편 칠 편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십오 장은 한마디로 다윗이 참 사랑했던 아내 중에 하나인 아비가일이라고 하는 여인을 만나는 사건입니다. 그런 에피소드인데 바란 광야로 내려갔을 때입니다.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 좀 미련한 지혜롭지 못한 그런 사람의 아내였는데 나발의 양털을 깎는 때가 됐을 때 다윗이 그동안 그 공동체를 좀 도와줬으니까 뭔가를 좀 얻으려고, 그게 통례니까요. 네, 늘 옆에서 도와줬으면 어떤 잔치가 있을 때는 서로 나눠 먹고 이제 이러는 건데 미련하게 그걸 안 하겠다고 하는 그런 상황에 나발이 죽게 되고 그 아내였던 아비가일이 다윗의 아내가 되는, 네, 그런 스토리를 여러분 읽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십육 장은 다시 십광야 거기서 또 사울을 만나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 해후인데요. 이때는 아비새가 이제는 좀 죽입시다 사울을, 그렇게 해도 다윗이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 사울의 가지고 다니는 지참을 하고 있었던 창과 물병 가지고 나오면서 당신은 죽을 수도 있었으나 기름 부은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에 내가 죽이지 않았습니다. 아, 그러면서 오히려 부하들에게 너희들이 뭐냐, 왕을 보호하지 못하고 근처에서 이런 거를 가지고 나오도록 너희들이 보호를 못하냐, 왕을 격리를 못하냐, 이제 그런 내용들 여러분이 이십육 장에서 읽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고요. 시편 칠 편도 같은 내용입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 쓴 시입니다. 네, 그렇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건과 시 이렇게 연결해서 에피소드별로 그렇게 읽으니까 요런 대목이 우리 어, 성경이 읽어지네, 성경 읽는 맛인 것 같아요. 네, 재밌게 맛있게 말씀을 드십시오.